What's good, 데트입니다. 네, 항상 제가 뭐 감사드린다고 말씀은 드리고 있지만, 네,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신 아홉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은 되게 일찍 끝날 것 같아요. 또 8월 마지막 주여서 그런지 가챠 제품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한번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음식류, 이런 미니어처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번도 이렇게 크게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UFO 야끼소바라고 하나요? 네, 굉장한 유명한 제품이죠. 일본 가면 항상 하나쯤은 먹고 온다는, 예, UFO 컵라면. 예, 맛있어요. 볶음면 한국말로 나왔네요. 하도 그 불닭볶음면이 유행을 해가지고 이것도 볶음면이라고 한국말로 되어 있네요. 예, 핑크 색깔로. 가격은 300엔. 네, 그리고 뭐 요번에는 애니 캐릭터가 별로 안 나왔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누야샤죠. 아직까지도 그렇게 인기가 있는 이누야샤 셋쇼마루죠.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네, 애니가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인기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이누야샤. 이 여자 캐릭터 같은 경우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요. 이누야샤를 제가 봤는지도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나고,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다는 점, 그거는 확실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가격은 400엔. 여기서 제가 유일하게 좀 기대작으로 좀 보고 있는 거는 드래곤볼이죠. 저는 그 원피스랑 뭐 그런 거 다, 나루토 뭐 이런 거 봤을 때, 아, 나루토는 있었나요? 아무튼 원피스는 있었는데 이렇게 밑에 약간 뭐랄까요, 이런 제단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멋지게 제단을 놓고 나서 그 제품을 위에다 올려놓는, 그리고 그게 뭔지를 이렇게 설명을 써놓는 이 컨셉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직까지 한 개도 구매한 적이 없는데 이 제품, 이 드래곤볼, 이거는 좀 갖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전투복이죠. 스카우터. 제가 어렸을 때 이 스카우터가 우리 삶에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이제 정말 갖고 싶었던 그런 제품이죠. 너무 멋있었어요. 드래곤볼은 명작이죠. 네. 둘은 잘 모르겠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알약인데 그 무슨 탑을 올라갈 때 먹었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싸울 때 먹는 건가요? 아무튼 힘을 뭐 강하게 해주는 뭐 그런 약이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예, 다 갖고 싶어요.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도 딱 보여주네요. 이렇게 해서 가격은 400엔.
또 이 냥코대전쟁, 이게 알고 보니까 제작사와 배급사가 둘 다 일본 회사더라고요. 포노스라는 일본 회사인데, 그래서 이렇게 가챠로 계속 시리즈가 나오지 않을까. 물론 이 게임이 굉장히 인기 있는 건 사실이에요. 캐릭터도 굉장히 그 고양이로 잘 뽑았고, 또 여러가지 컨셉으로 그리고 여러가지 능력치 배분으로 굉장히 잘 뽑은 게임이어가지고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냥코대전쟁 가격은 300엔. 뭐 다른 거를 보여드릴 게 있나는 싶어요. 이런 뭐 커피 관련 미니어처의 캡슐이죠. 아, 너무 이쁘게 잘 나왔네요, 이것도. 그리고 칸초, 디즈니 공주와 함께하는 칸초네요. 칸초 같아요, 먹는 거. 예, 과자. 또 보여드릴 만한 게 뭐 이거 그냥 콜라보 제품인 것 같네요. 정확하게 뭐와 뭐가 콜라보를 된지 모르겠는데 뭐랑 산리오랑 콜라보가 됐네요. 정확하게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시나모롤, 교동이 너무 귀엽네요. 교동이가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진국이죠. 키티도 있고 폼폼푸린. 아, 이 친구 이름이 뭐죠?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산리오 콜라보 러버참은 가격은 300엔. 네, 이렇게 해서 뭐 8월 마지막 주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8월 마지막 주 25일부터 31일까지 신상 가챠는 어떤 게 나오나 소개해드렸고요. 네, 항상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일찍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